제가 한 번 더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나서 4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아멘. 오늘 제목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요나가 고백한 하나님.
요나가 고백한 하나님.
예, 지난주에는 우리 요나의 기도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수요일 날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지난주에는 온라인으로도 많이 못 들어오시고 대면 예배만 몇 분 오셨는데 지난주 수요 설교에는 요나의 기도가 이방인의 기도보다도 못했고 요나의 엉터리 기도에도 하나님이 사랑을 베푸셨다는 그런 내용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정말 풍랑이는 바다에서 이방인들은 기도하고 있는데 요나는 배밑창에서 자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요나처럼 정말 기도할 때 주무시고 계십니까? 요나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동안 기도했어요. 근데 그의 기도는 정말로 진실한 기도였을까요? 하나님 앞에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간 것을 회개하는 기도였을까요?
아니.
아니었어요. 왜냐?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할 때 니느웨는 3일 동안이나 다녀야지만 다 전할 수 있는 도시였는데도 하루밖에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도 어디 망하나 안 망하나 보고 있다가 망하지 않으니까 오늘 이 기도를 드린 거예요. 뭐라고 합니까? 요나가 고백한 하나님은 어땠습니까? 하나님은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애가 크고 그래서 재앙을 안 내릴 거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요나는 하나님을 제대로 잘 알았습니다. 성경에 보면 신앙의 선배들이 각각 자기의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신약에서는 베드로가 고백을 했는데요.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보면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너무 감동하셨어요. 그래서 이 믿음의 고백 위에 뭐를 세운다 그랬죠?
교회.
교회를 세우신다 그랬어요. 교회는요, 예수님이 그리스도, 메시아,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이어야 합니다.
교회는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사도 바울의 고백은요, 고린도후서 3장 17절에 보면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어떤 것에도 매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그래서 우리는 미신 같은 거 안 믿잖아요. 오늘의 운세 안 보잖아요. 그치요? 무당이나 점치는 사람 안 찾아가잖아요.
아멘.
왜? 그들이 말하는 거에 우리는 매이지 않아요. 여름에 물가에 가지 말라는 거. 당연히 물가에 안 가야지만 사고가 안 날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그 소리를 들어도 물가에 갈 수 있어요. 매이지 않으니까. 매이지 않을 거니까 굳이 그들을 찾아가지 않는 거예요. 굳이 오늘의 운세 따위는 안 보는 거죠. 이사 날짜? 이런 거 안 보잖아요. 하나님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습니다.
아멘.
그걸 사도 바울은 고백했어요. 그리고 야고보 사도, 예수님의 동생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5장 11절, 야고보 5장 11절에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가장 사랑이 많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용서하는 분이라는 거예요.
아멘.
불쌍히 여기는 분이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를 대적하는 자들을 같이 미워하는 게 아니라 불쌍히 여겨야 돼요. 그럼 구약으로 넘어가면 모세, 이스라엘을 이끌고 출애굽한 그 모세의 고백을 보면 민수기 23장 19절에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여러분, 사람은 어때요? 후회가 너무 많죠. 그리고 사람이 평생 거짓말을 안 하고 살 수 있을까요? 여러분 살면서 거짓말 한 번도 안 했다. 손 들어보세요. 다행히 없네요. 만약에 손을 드셨다면 거짓말을 한 번도 안 했다고 한 게 가장 큰 거짓말이에요. 그렇죠? 사람은 거짓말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거짓말을 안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후회가 없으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하신 걸 반드시 어떻게 한대요? 실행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모세의 고백이에요. 다윗은 또 어떻게 고백합니까? 다윗은 시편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무궁무진해요. 여러분, 올해 시편 좀 읽어보세요. 아멘?
아멘.
우리 청년 집사님들 예전에는 일독도 하고 막 그러더니 요즘에 성경을 안 읽어. 그리고 매일 큐티도 막 건너뛰는 날이 많아. 큰일 납니다. 지금 세상에는 마귀가, 사탄 권세가 우는 사자와 같이 누구를 찾아요? 믿는 자를 찾아요. 저기 세상 사람들은 왜 안 찾아요, 마귀가?
이미 죽어 있잖아요. 이미 죽어 있는데 그들을 찾을 필요가 없어요. 물론 그들 중에서도 마귀가 눈여겨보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을 믿을까 말까 하는 사람, 예수님을 향하여 마음이 열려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요, 그 마음 열려있는 게 닫혀버리게 하려고 엄청 핍박을 줘요. 그 정도고요. 진짜 마귀가 찾는 사람은 누구라고요? 믿는 우리들이에요. 말씀으로 바로 서 있지 않으면 우리는 바로 넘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 성경을 매일매일 하시라고 매일매일 강조하는 거예요. 이번에 우리 학생들은 안 줬어요. 왜냐하면 아예 이렇게 어디다 두고 어디 있는지도 몰라. 그래 놓고 내가 어쩌다 한번 말하면 너무 미안해해. 그 예수님 안에서는 정죄감이 없잖아요. 정죄감이 없는데 하지도 않으면서 미안한 거죠. 그래서 학생들한테는 당분간 주지 않고 다른 훈련을 조금 더 한 다음에 만나서 교제도 많이 하고 한 다음에 아이들 안에 감동이 생기면 그때 줘야겠다 싶어서 학생들 중에 또 청년들 중에 몇 사람들은 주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무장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예수님 보면요, 얼마나 말씀으로 무장을 하셨는지 마지막 십자가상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렇게 했는데 그게 시편에 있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편을 읊조린 거예요. 하나님 말씀으로 자기의 감정을 표현한 거예요. 예레미야 선지자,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가 고백한 걸 보면 예레미야 10장 6절에 여호와여 주와 같은 이가 없나이다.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니이다. 32장 18절에 주의 은혜를 천만인에게 베푸시며, 한두 사람에게 베푸는 게 아니라 천만인에게 베푸시며 아비의 죄악을 그 후손의 품에 갚으시오니. 여기서요, 제가 우크라이나 전쟁이 왜 일어나나 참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이유를 찾으려고 했어요. 하나님, 전쟁은 누구에게 속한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근데 지금 무자비하게 일어나는 저 전쟁이 하나님 앞에 속했다고 하면 시험 들 사람이 너무 많잖아요. 그쵸? 저 예전에 평신도로 있을 때 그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는 집사님이 30대 초반일 때예요. 제가 저보다 한 살 많은 집사님이었는데 어린 두 딸을 두고 암으로 죽었어요. 그리고 저랑 동갑인 집사님의 남편은 모텔에서 일하다가 비서랑 같이 죽었어요. 급사, 갑자기. 아주 그런 사건이 그 교회에 한 해에 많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그 교회에서 믿음이 연약한 자는 시험들을 떠났어요. 떠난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 여러분, 지금 전쟁을 보면서도 하나님이 살아계셔? 그럼 어떻게 이렇게 무자비한 전쟁을 하나님께서 두실 수가 있을까? 특히 우리 믿는 자들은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는 걸 알거든요. 근데 있잖아요. 벌거벗은 세계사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서 우크라이나 사람 하나, 그 다음에 또 러시아 사람 하나, 그 다음에 한국 사람들 몇 명 앉혀놓고 교수가 강의를 하는데 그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역사를 보니까 왜 그런 전쟁이 일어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여기서 얘기하면 유튜브에도 올라가고 혹여나 오해하실 분들이 있어서 얘기하지 않겠는데 그거 한번 보세요. 녹화된 거라도 한번 찾아보세요. 전쟁은 끔찍하고 너무나 그들이 안타깝고 너무나 안쓰럽지만 왜 하나님이 그런 일을 일으키시는지 알 수 있어요. 크고 능력 있으신 하나님이시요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라. 하나님은 어떤 것 하나도 허투루 하는 것이 없으신 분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아멘.
아멘이십니까?
아멘.
그럼 저와 여러분이 고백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한번 얘기해 봅시다. 우리 이재훈 집사님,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십니까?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여기 보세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이렇게 맞아요. 근데 우리라는 말 하지 마시고요. 내가 고백하는 나의 하나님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나의 하나님. 그러면 창조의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저도요, 운전대 잡을 때마다 야, 하나님이 지켜주셨으니까 이 많은 차들 가운데서 내가 이렇게 많이 운전하는데 내가 사고 없이 이렇게 지내지. 이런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이렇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가 절로 나와요. 우리 박성현 집사님은 내가 고백하는 나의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 김난희 집사님, 내가 고백하는 하나님은?
나의 보호자.
나의 보호자. 보호자. 사실은요, 내 부모님이 나의 보호자 같지만 부모님 너무 연약해요.
아멘.
내가 진짜 필요할 때 역할을 못 하실 때도 있어요.
아멘.
육신의 부모님들은. 나의 보호자. 우리 박미자 전도사님은요?
나의 가는 길 인도하신 하나님.
가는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왜 주님 따라가면 낭떠러지 안 떨어지잖아요. 물론 길이 좁아서 너무 힘들긴 하지만 그럴 일은 없죠. 우리 이정열 집사님, 나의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네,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힘든 일 많이 하고 운전 많이 하는데 언제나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아멘.
저는요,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저의 하나님이세요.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저의 하나님이세요. 욕심으로 구하는 게 아니면 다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아멘.
그래서 저는 기도할 때마다, 뭘 구할 때마다 하나님, 내가 이거 정욕으로 구하는 거 아니죠? 그러면 이거 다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요.
아멘.
우리 박성혜 집사님 임용고시 볼 때도요. 내가 진짜 요만큼이라도 욕심이 있으면 하나님 아실 텐데요. 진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막 이래가면서 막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처럼 요번에 꼭 되게 해주세요.
주여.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교회에 충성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막 이렇게 그런 기도는요 막 나가. 근데 내가 욕심으로 드리는 기도는요 어느 정도 하다가 하나님 막으세요. 기도가 끊어져 버려요.
그리고 저는 악을 미워하시는 하나님이 저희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분이 저한테 상담을 요청했어요. 그 상대방이 하나님을 믿는 자인데 너무 악하게 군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고소할 거리들을 만들어 놨대요. 아니십니다. <laughs> 저 다른 외부에서 상담 들었습니다. 만들어 놨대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해 줬습니다. 내가 경험한 얘기도 한 두세 가지 간증을 하고요. 그리고 하나는 어린아이와 부모님이 시장을 가는데 땅콩인지 사탕인지 아무튼 그 앞에서 어린아이가 먹고 싶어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그 주인 아저씨가 야, 그거 한 주먹 가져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쭈삣쭈삣 하면서 못 가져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엄마는 답답하죠. 얘 이렇게 왜 이렇게 숫기가 없어. 준다 그러면 야, 아저씨가 준다 그러니까 한 주먹 집어. 근데 끝까지 안 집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저씨가 아유, 그 녀석 똘똘하게 생겼는데 숫기는 하나도 없네. 그러면서 자기 손으로 한 주먹을 해서 애한테 줬어요. 애는 받을 수 있을까요? 두 손으로도 받지 못할 정도니까 앞에 있는 이걸 요렇게 해가지고 받았어요. 자, 그러면서 오다가 엄마가 야, 너는 그 사장님이 그렇게 준다고 하는데도 왜 그걸 안 받니? 그러니까 얘가 하는 말이 엄마, 내 손은 요만하잖아. <laughs> 요걸로 한 주먹 쥐어봤자 요만큼이잖아. 근데 내가 안 집으면 사장님이 집어줄 텐데 그거 받지 엄마? 이만한 손으로 이만큼 집어서 주니까 내가 여기다 받았잖아. 이거 실화예요. 그리고 그분 유명하신 분이에요. 그 얘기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만약에 누구누구님 당신이 그 사람을 고소하면 일은 해결될 거예요. 근데 그 과정이나 그 모든 형편 중에서 당신은 그만큼 상처를 받을 거고 그만큼 손해를 입을 거예요. 그리고 그 상대도 변화시킬 수 없고 계속해서 악순환만 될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하려고 하는 걸 내려놓고 우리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징계할 사람은 징계하고 돌이키게 할 사람은 돌이키고 그리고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상처받고 손해본 것을 다른 통로를 통하여 엄청나게 갚아주실 거다. 나는 그 삶을 통해서 너무 많이 경험했다. 왜? 나는요, 악을 미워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멘.
악하게 나를 대적하는 자는요, 하나님이 반드시 징계하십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요, 자신이 고백하는 하나님과 충돌이 일어나면 이제 그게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나의 보호자 하나님 다 고백했어요. 그런데요, 하나님이 나를 안 지켜주셨네? 사고가 엄청났네?
그래서 내가 뭔가 문제가 생겼네? 나를 사랑하시는 줄 알았더니 나를 내버려두네? 내 보호자인 줄 알았더니 내가 진짜 힘들 때 어디로 갔는지 안 계시네? 이렇게 내가 고백하는 하나님과 충돌이 일어날 때 문제가 생깁니다. 오늘 제가 전하고자 하는 말씀의 포인트가 바로 그겁니다. 오늘 요나서의 4장 1절에 2절에 보면 요나가 자기가 고백한 하나님은 은혜롭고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크시다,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했어요. 그런데 자신이 고백한 그 하나님 때문에 지금 내가 어때요? 요나가 기분이 더러워요. 미칠 것 같아요. 왜? 하나님이 그런 분이기 때문에 뜻을 돌이켜서 저들을 용서하실 것을 이 요나는 알았어요. 근데 그 고백 때문에 싫은 거야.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라서 싫은 거야. 그래서 이 요나는 어떻게 했어요? 냅다 다시스로 도망가 버렸어요. 근데도 하나님은 요나를 잡아다가 물고기 뱃속에서 보호하셨다가 억지 순종이라도 하게 만드셨고 3일 길을 하루밖에 안 갔는데도 그 온 백성이 다 회개해서 구원을 받았어요. 100년 이상 그들은 멸망하지 않았어요. 물론 그 후에 나훔 선지자를 통하여서 니느웨가 망할 것을 예언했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용서가 그렇게 컸지만 그 후손들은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를 감당할 수 없었어요. 자기 마음대로 또 악해졌죠. 그래서 그들은 결국은 멸망을 합니다. 여러분, 요나뿐만이 아닙니다. 하박국 선지자도요. 하박국 1장 13절에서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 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 보지 못하시거늘, 이게 뭐야? 악을 미워하시는 하나님이시거늘, 악과 섞일 수 없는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뭐 지금 같으면 이렇죠. 하나님은 악한 자를 미워하시면서 저 푸틴 같은 사람을 왜 그냥 두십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죠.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그렇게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을 향해 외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과 나와 충돌이 일어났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해결하시겠습니까? 기도해야죠. 정답입니다. 근데 오늘 요나가 충돌이 일어났는데 해결이 어떻게 됐습니까? 요나가 노력한 거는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통해서 요나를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아멘.
인간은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에요. 자, 보세요. 예를 하나 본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 저는 여기가 보여요. 물론 이게 투명해서 이렇게 바깥도 보이지만 이게 투명하지 않다고 치면 저는 여기가 보여요. 근데 우리 이렇게 앉아서 박성희 집사님은 요게 보일 수도 있고요. 그렇죠? 어떤 사람은 위에서 쳐다봐서 이게 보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밑에만 보일 수도 있어요. 자기 중심적인 인간들은요. 다 어떻게 해요? 내가 보이는 면만 가지고 주장을 합니다. 근데 그거는 사람끼리는 사실 사람끼리도 그렇게 하면 좋은 성품의 소유자라고 할 수 없고 성숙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근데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그러니까 그렇다고 쳐요. 근데 그런 나의 성품과 나의 능력과 나의 모습으로 하나님하고 대적하는 거예요. 내가 본 게 옳다고 하나님과 싸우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아멘.
사랑으로 그 어리석은 자를 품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욥과 친구들의 대화를 보면 자기 생각에 자기 눈에 옳다 여기는 대로 막 욥을 공격하고 욥은 거기다가 또 반론을 제기하고 그러는 말들이 욥기의 엄청난 분량에 있습니다. 근데 맨 마지막에 하나님 뭐라 그러십니까? 니네들은 다 옳지 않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신앙을 가지고 토론할 필요 없어요. 오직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면 돼요. 잘못된 사람이 있으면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모습을 통하여서 그가 변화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아멘.
모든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요나가 자기가 고백한 하나님과의 충돌이 있을 때 자기가 뭘 어떻게 한 게 아니에요. 오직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사랑이시니까. 근데 단 하나, 그럼 난 아무것도 할 게 없나? 하나님은 혼자 일하시지 않고 혼자 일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우리랑 함께 일하시기를 원하시는데 그래서 우리한테 자유의지를 주셨었는데 그럼 내가 할 게 하나도 없나? 여러분 힌트. 요나가 한 게 딱 하나 있어요. 뭘까요? 요나는요 하나님하고 대판 싸웠거든요. 그것도 자기의 그 인간 중심적인 아주 약한 소견을 가지고 하나님과 싸웠던 어리석은 자예요. 기도도요 엉터리였어요. 진짜 회개 기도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사랑으로 붙드셨잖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가 한 게 하나 있어요.
하루 동안 전파한 거, 하루 동안 말씀 전도.
뭘까요? 네? 예. 사실 온전한 순종이 아닌 거는 불순종과 똑같아요. 그렇지만 하루 동안 순종을 하긴 했어요. 근데 그건 마지못해서 하긴 했어요. 자, 그것도 들어가긴 해요. 근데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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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나가 한 거.
자기 민족에 대한 사랑.
자기 믿음에 대한 뭐라고요?
민족에 대한 사랑.
민족에 대한 사랑? 그것도 하나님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엉터리 기도라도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보세요. 풍랑이는 바다에서는 이방인들은 다 기도했는데 요나는 뱀이창에 있었거든요. 그때는 요나가 어떻게 됐어요? 물속에 빠트려짐을 당했어요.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 사랑의 손길이 없으면 요나는 어떻게 됐어요? 죽었어요. 그것도 불순종 가운데 죽었어요. 온전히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았을 뿐이에요. 아멘? 그러나 엉터리 기도라도 기도할 때 물고기 뱃속에서 견딜 수 있는 힘을 얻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엉터리 기도를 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어요. 여러분, 모든 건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할 단 하나는 뭐예요? 호흡이 멈추지 않도록, 하나님과 내가 연결된 끈이 끊어지지 않도록 기도하셔야 돼요.
아멘.
아멘이십니까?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도가 멈춰졌어요. 사무엘은 내가 기도하지 않는 죄를 짓지 않겠다고 고백했는데, 그럼 결국 기도하지 않는 건 죄인데, 가장 어리석은 죄인데 내가 그거를 끊어버렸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께 기도하게 해주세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야말로 기도가 끊어졌습니다. 매일매일 정해진 시간에 나와서 나의 죄를 고백하고 기도하며 성도들을 축복하며 기도하며 아프고 연약한 자들을 긍휼히 여기며 기도하고 믿음을 떠난 자들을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했던 그 기도가 멈춰졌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진실로 용서하여 주옵소서. 사도 바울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내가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을 원하나 내 몸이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통탄했던 통탄이 나의 삶에 매일 있습니다. 내 마음으로는 빨리 기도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과 진실한 대화가 오가는 기도를 하고 성도들을 축복하는 기도를 하고 싶은데 내 육신이 더러운 습관에 사로잡혀서 빨리 회복이 되지 않습니다. 요나를 보았습니다. 요나가 노력한들 어떤 일이 일어났겠습니까? 온전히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니느웨가 구원받고 요나가 깨달을 수 있었던 것처럼 주여 그 사랑을 저와 우리 성도들에게 다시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이 다시 붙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요나처럼 삐뚤어진 기도를 드렸거나 아니 아예 기도하지 않았을지라도 우리를 용서하시고 다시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것을 믿는 성도들 머리 위에와 그리고 저들의 가정과 저들이 속한 모든 공동체 위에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아버지 두려움과 공포에 사로잡히고 너무나 아픔에 사로잡힌 모든 이들에게, 그리고 우리 소사경찰서와 부천 관내에 있는 모든 공무원들 머리 위에, 각 곳에 파송되어 있는 선교사님들 머리 위에, 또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리더자로 세우신 목사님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